25년 만에 이뤄진 부자간의 눈물겨운 상봉을 지켜보던 임형주의 어머니는 자신의 과거를 후회하며 아들의 깊은 효심 앞에 끝내 뜨거운 눈물을 쏟아내고 말았습니다. 브라운관을 통해 전해진 한 예술가의 가족사가 대한민국 안방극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아빠하고 나하고의 최근 방영분은 세계적인 팝페라 테너 임형주가 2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아버지라는 이름을 세상 밖으로 꺼내놓은 기념비적인 회차였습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천상의 목소리로 대중을 위로해왔던 그가 정작 자신의 삶에서 가장 큰 공백이었던 아버지와 마주 앉은 순간은 그 자체로 하나의 드라마였습니다. 25년의 침묵을 깬 용기, 도망치지 않겠다는 아들의 선언. 임형주의 음악 인생은 늘 어머니라는 강인한 축을 중심으로 설명되어 왔습니다. 모든 것을 책임진 보호자이자 성공의 설계자였던 어머니와 달리 아버지는 늘 침묵의 그늘 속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임형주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이제는 더 이상 과거로부터 도망치고 싶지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어린 시절 자신의 음악적 꿈을 반대했던 아버지를 향한 원망은 시간이 흐르며 조금씩 변화했습니다. 성인이 되어 세계 무대를 경험하고 삶의 무게를 견뎌본 임형주는 이제 아버지의 반대가 미움이 아닌 불확실한 예술의 길을 걷게 될 아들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이었음을 깨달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만약 내가 아버지였다면이라는 질문은 그를 상처받은 아이에서 아버지를 이해하려는 어른으로 성장시켰습니다. 어머니의 단단한 성벽과 그 너머에 숨겨진 진실. 하지만 이 재회를 가로막는 가장 큰 심리적 장벽은 어머니 김민호 씨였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의 극심한 반대 속에서도 아들의 재능을 믿고 홀로 모든 짐을 짊어지며 임형주를 세계적인 가수로 키워냈습니다. 그렇기에 그녀에게 아버지는 아들의 앞길을 가로막았던 존재라는 확신이 뿌리 깊게 박혀 있었습니다. 방송 중에도 어머니는 아버지는 늘 음악을 막았다는 말을 되풀이하며 자신이 지켜온 신념을 강조했습니다. 임형주는 어머니의 그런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그동안 아버지에 대한 갈망을 애써 억눌러왔습니다. 그러나 결핍은 더 큰 갈망을 낳는 법입니다. 엄격한 어머니의 보살핌 속에서 자란 임형주에게 아버지는 채워지지 않는 그리움의 대상이었고 그 쌓인 감정은 결국 25년 만에 상봉이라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눈물로 씻어낸 세월, 아버지의 고백과 어머니의 각성. 마침내 카메라 앞에서 마주한 부자의 모습은 스튜디오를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들을 바라보던 아버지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한 채 뜨거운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그 눈물에는 전하지 못한 사랑과 지난날의 후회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냉정한 표정으로 이 장면을 지켜보던 어머니의 얼굴도 아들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아버지의 오열 앞에 조금씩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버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음악을 반대한 것은 아들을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불안정한 예술계에서 아들이 겪을 고통을 미리 막아주고 싶었던 부성애였다는 고백이었습니다. 이 진실 앞에 임형주는 과거의 원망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광경을 지켜보던 어머니는 평생 아들의 방패가 되어주었던 자신의 강인함이 때로는 아버지를 향한 아들의 마음을 가로막는 벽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마주하며 끝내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화해를 넘어선 치유, 임형주의 삶에 찾아온 새로운 봄. 이번 상봉은 단순한 가족의 재회를 넘어 임형주 개인의 삶에도 커다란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그가 그동안 결혼을 미뤄오거나 인간관계에서 신중했던 이면에는 해결되지 못한 가족사가 깊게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방송 말미에 이제야 비로소 숨을 쉬는 것 같다는 임형주의 말은 그가 짊어졌던 무거운 마음의 짐이 조금은 가벼워졌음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손을 굳게 잡았고 어머니는 그런 부자의 모습을 바라보며 자신의 지난날을 조용히 돌아보았습니다. 화해는 한순간에 완성되는 결과가 아니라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며 시작되는 긴 여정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진 사랑이 때로는 서로에게 상처가 될 수 있지만 진심 어린 소통만이 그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는 보편적인 진리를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임형주가 걸어온 지난 25년은 화려한 무대 조명 아래 가려진 치열한 자기 증명의 시간이었습니다. 1998년 데뷔 이후 세계를 유람하며 한국을 대표하는 목소리로 자리 잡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가 있었습니다. 이번 아빠하고 나하고를 통해 드러난 그의 가족사는 단순히 과거의 상처를 들춰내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가 어떻게 음악이라는 아름다운 열매로 맺혔는지를 보여주는 성숙한 기록입니다. 침묵의 시간과 음악의 뿌리. 임형주의 아버지가 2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화면에 등장하지 않았던 것은 가족 간의 단순한 불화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각자가 생각하는 사랑의 방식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사업가로서 현실의 엄혹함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아버지는 아들이 예술이라는 불확실한 바다에 뛰어드는 것을 막고 싶어 했습니다.
반면 어머니 김민호 씨는 아들의 천부적인 감성을 믿고 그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방패가 되기를 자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임형주는 어머니의 철저한 관리와 교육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앞서 언급된 바비 인형을 좋아하는 소년의 감성을 존중해 주었던 어머니의 결단은 당시 보수적인 한국 사회의 가정 교육 방식을 떠올려 볼 때 매우 진보적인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보호막이 두터워질수록 아버지와의 거리는 멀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임형주는 이번 방송을 통해 그 멀어진 거리만큼 자신이 음악에 더 몰입할 수밖에 없었던 운명적인 필연성을 담담히 고백합니다. 25년의 벽을 허문 눈물의 재회. 재회의 순간 스튜디오를 가득 채운 정적은 시청자들의 숨소리조차 멎게 만들었습니다. 아버지가 흘린 눈물은 아들의 성공을 기뻐하는 마음과 그 성공의 과정에 함께하지 못한 미안함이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이었습니다. 임형주는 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말합니다. 그때 아버지가 반대하셨던 마음이 이제는 이해가 가요. 그건 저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제가 다칠까봐 걱정하셨던 거잖아요. 이 한마디는 25년의 앙금을 녹이는 결정적인 열쇠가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자신을 원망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다가가지 못했지만 아들은 이미 아버지의 시선을 이해할 만큼 어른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며 수많은 외로움과 싸워온 임형주에게 아버지의 엄격함은 이제 그리움의 다른 이름으로 치환되었습니다. 어머니의 고백, 방패 뒤에 숨겨진 진심. 가장 강인해 보였던 어머니 김민호 씨의 변화 또한 이 드라마의 핵심입니다. 아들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며 냉정한 보살핌이라는 철학으로 그를 키워낸 그녀는 남편과 아들의 재회를 바라보며 자신의 지난 날을 되돌아봅니다. 아들을 지키기 위해 쌓아 올린 벽이 아버지를 소외시키고 결과적으로 아들에게 또 다른 결핍을 주었을지도 모른다는 자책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어머니는 형주가 이만큼 성장한 것이 내 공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사실은 남편의 부재라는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아이가 더 치열하게 노력했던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는 한국의 모든 어머니가 공감할 수 있는 자식을 향한 무한한 책임감과 그 이면에 숨겨진 연약함을 동시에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새로운 서막, 가족이라는 이름의 완성. 임형주는 이제 20대 청년의 패기를 넘어 인간의 삶과 관계를 깊이 있게 통찰하는 성숙한 예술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2003년 대통령 취임식에서 애국가를 부르던 그 앳된 소년은 이제 가족의 화해를 주도하는 든든한 가정이 되었습니다. 이번 화해는 그의 향후 음악 세계에도 커다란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그의 목소리가 천상의 아름다움과 정결함을 상징했다면 이제는 인간적인 아픔과 화해, 그리고 포용의 정서가 더해진 더욱 깊은 울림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의 퍼즐 조각이 비로소 다 맞춰진 지금, 임형주가 들려줄 다음 노래는 아마도 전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풍성한 온기를 품고 있을 것입니다. 임형주의 음악 인생 25년은 화려한 조명과 박수갈채로 가득 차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가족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그림자가 늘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이번 아빠하고 나하고를 통해 공개된 그의 가정사는 단순히 연예인의 개인사를 넘어 한 예술가가 완성되기 위해 치러야 했던 정서적 비용과 그 치유의 과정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어머니의 철벽 방어와 그 너머의 진실. 임형주의 어머니 김민호 씨가 보여준 선택과 집중의 교육 철학은 오늘날의 임형주를 만든 1등 공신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녀는 아들의 감수성을 보호하기 위해 세상의 편견과 맞서 싸웠고 때로는 아버지라는 존재마저 차단하며 아들의 음악적 성소를 지켜냈습니다. 하지만 그 철저한 보호는 역설적으로 아들에게 아버지를 향한 결핍과 갈증이라는 또 다른 상처를 남겼습니다. 어머니가 믿었던 냉정한 보살핌은 아들을 세계적인 팝페라 가수로 키워냈지만 인간 임형주에게는 관계의 서투름과 결혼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심어주었을지도 모릅니다. 방송에서 보여준 어머니의 굳은 표정은 그동안 자신이 옳다고 믿어온 25년의 세월이 흔들리는 데서 오는 당혹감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들과 아버지가 손을 맞잡는 순간 어머니 역시 그 단단한 성벽을 허물고 비로소 한 가족의 일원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의 눈물, 25년 만에 풀린 오해의 매듭. 화면에 처음 등장한 임형주의 아버지는 우리가 상상했던 엄격한 반대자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세월의 풍파를 맞은 그의 얼굴에는 아들의 성공을 멀리서 지켜봐야만 했던 해안이 가득했습니다. 아버지가 털어놓은 반대의 이유는 불확실한 예술가의 길에 대한 걱정이었습니다. 자신이 겪은 세상의 냉혹함을 아들은 피하길 바랐던 아버지의 마음은 25년이라는 긴 세월을 돌아 비로소 아들의 가슴에 가닿았습니다. 임형주가 아버지의 눈물을 닦아주며 오늘도 공이 나한테 왔는데 나는 버티지 못했다는 심정으로 살아왔던 지난날을 고백했을 때 그것은 단순한 부자간의 대화가 아니라 두 남자의 화해이자 인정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재능을 부정했던 것이 아니라 그 재능이 가져올 고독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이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임형주의 음악에 서려 있던 특유의 처연함은 비로소 안식처를 찾은 듯 평온해 보였습니다. 치유된 영혼, 그리고 더 깊어질 임형주의 음악.
이번 재회는 임형주에게 새로운 창작의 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상처받은 소년의 감성으로 노래하던 시기를 지나 이제는 부모님의 삶을 온전히 이해하고 품을 수 있는 어른으로서의 목소리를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가족이라는 매듭을 푼 임형주는 이제 무대 위에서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 당당함을 보여줄 것입니다. 또한 그가 결혼에 대해 가졌던 신중함 역시 이번 화해를 계기로 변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가족이라는 구조가 주는 고통과 기쁨을 모두 마주한 그는 이제 누군가와 새로운 가정을 꾸리는 일을 두려움이 아닌 축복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보입니다. 방송 말미에 그가 내뱉은 이제야 숨을 쉬는 것 같다는 말은 25년 동안 멈춰있던 그의 인간적인 성장이 다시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임형주의 음악 인생은 이처럼 화려한 기록들로 가득 차 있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가족의 서사는 우리가 알고 있던 것보다 훨씬 깊고 복잡한 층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취임식에서 애국가를 부르던 앳된 소년의 모습 뒤에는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한 아이와 그 아이를 지키려던 어머니, 그리고 멀리서 지켜볼 수밖에 없던 아버지의 시선이 엇갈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머니의 냉정한 보살핌과 그 이면의 무게. 어머니 김민호 씨가 강조한 냉정한 보살핌은 사실 임형주라는 아티스트를 완성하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방패였습니다. 클래식과 팝을 넘나드는 팝페라라는 생소한 장르를 개척해야 했던 아들에게 세상의 찬사보다 무서운 것은 자만과 나태였음을 어머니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인형을 좋아하던 섬세한 아들의 감성을 억압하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무대라는 냉혹한 전쟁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강인한 독립심을 심어준 것은 어머니만의 독특한 교육 철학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밀착 케어와 성공가도 속에서 아버지의 자리는 점점 더 좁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들의 성공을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은 어머니의 시간은 역설적으로 아버지와의 거리감을 키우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임형주는 이번 방송을 통해 어머니의 헌신에 대한 감사를 전하면서도 그 헌신의 그림자 속에 가려져 있던 아버지라는 존재를 다시금 세상 밖으로 끌어올리려 하고 있습니다. 25년의 침묵을 깨는 재회, 그 이상의 의미. 아빠하고 나하고를 통해 공개될 아버지와의 만남은 단순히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임형주가 아티스트로서 그리고 한 남자로서 자신의 내면에 남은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추는 과정입니다. 아버지가 눈물을 흘리며 전한 사랑해서 반대했다라는 말은 임형주가 평생 안고 살았던 거부당했다는 상처를 보호받았다는 위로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스튜디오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패널들 역시 가족이라는 관계가 가진 기묘한 속성에 대해 깊은 공감을 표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이이기에 가장 큰 상처를 주고 또 가장 늦게야 그 진심을 확인하게 되는 가족의 모순이 임형주의 눈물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임형주는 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비로소 자신이 완전해졌음을 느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새로운 시작, 아티스트 임형주의 제2막. 가족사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임형주의 목소리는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까요? 많은 음악 평론가들은 이번 재해가 그의 음악 세계에 더욱 깊은 울림과 인간적인 따뜻함을 더해줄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상처를 치유한 예술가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더 큰 치유의 에너지를 전달하기 마련입니다. 또한 이번 방송은 임형주 개인의 삶에도 커다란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결혼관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보여왔던 그가 부모님의 갈등과 화해를 직접 목격하며 얻은 깨달음은 앞으로 그가 꾸려갈 새로운 가족의 모습에 소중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제 그는 누군가의 아들이자 스타라는 위치를 넘어 한 가문의 역사와 감정을 온전히 수용하고 포용하는 성숙한 어른으로 거듭났습니다. 임형주가 걸어온 길은 화려한 조명과 박수갈채로 가득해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가족이라는 이름의 무거운 침묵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드러난 그의 진심은 단순히 과거의 상처를 들춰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얽히고 설킨 실타래를 하나씩 풀어나가는 치유의 과정이었습니다. 음악적 성공 뒤에 가려진 인간적 고뇌. 임형주는 세계적인 팝페라 테너로서 수많은 기록을 세웠지만 정작 자신의 내면을 채우는 가장 근본적인 퍼즐 조각은 늘 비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버지라는 존재의 인정과 소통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철저한 매니지먼트 아래 완벽한 아티스트로 길러지는 동안 그는 감수성 예민한 소년에서 냉철한 프로로 성장해야만 했습니다. 어머니 김민호 씨가 강조한 선택과 집중 그리고 독립심 교육은 그를 최연소 카네기홀 데뷔라는 금자탑으로 인도했지만 동시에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을 억누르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벽이 되기도 했습니다. 임형주는 이번 방송에서 자신이 무대 위에서 뿜어냈던 서정적인 감성의 원천 중 일부가 실은 아버지의 부재에서 오는 결핍이었다는 사실을 암시했습니다. 결핍이 예술적 자양분이 되었지만 인간 임형주에게는 해결되지 않은 숙제로 남아있었던 셈입니다. 어머니의 깨달음과 가족의 재정애. 평생 아들의 곁을 지키며 방패가 되어주었던 어머니의 변화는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 세운 성벽이 때로는 아버지를 차단하는 단절의 벽이 되었음을 인정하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굳어있던 표정이 녹아내리던 순간은 완벽한 교육자로서의 자부심을 내려놓고 한 남자의 아내이자 한 아들의 어머니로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머니 김민호 씨는 형주가 어릴 때 바비 인형을 가지고 놀아도 이를 존중해 주었을 만큼 개성을 중시하는 교육을 해왔지만 아버지와의 관계에서만큼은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녀는 아들이 성인이 되어 스스로 아버지의 진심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음을 확인했습니다. 아들을 향한 소유욕이 아닌 한 인격체로서의 온전한 독립을 인정하는 순간 가족은 비로소 완전한 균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25년의 침묵을 깨는 화해의 언어. 아버지는 아들의 성공을 먼발치에서 지켜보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사업가로서 현실의 엄중함을 알았던 아버지가 아들에게 원했던 것은 박수 소리가 아니라 안정된 삶이었습니다. 그 투박한 사랑의 방식이 오해를 불러왔고 25년이라는 긴 공백을 만들었습니다. 임형주가 아버지의 눈물을 닦아주며 오늘도 공이 나에게 왔는데 버티지 못했다는 인쿠 씨의 말처럼 자신도 아버지의 사랑을 버티지 못하고 도망쳤던 것은 아니었는지 되묻는 장면은 보는 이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들었습니다. 재회 후 임형주는 이제야 가족이라는 퍼즐이 맞춰진 것 같다고 고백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성취를 기특해했고 아들은 아버지의 반대가 실은 자신을 너무나 아꼈기에 생겨난 걱정이었음을 가슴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흐르던 차가운 공기는 이제 서로의 온기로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